셀트리온 그룹주 6월 공매도 추이 분석, 렉키로나주 델타 변이 결과는? 주천의 셀트리온 분석 시간입니다. 안녕하세요, 주천입니다. 금요일 셀트리온은 마이너스 0.56% 하락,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마이너스 0.86% 하락, 그리고 제약은 보합선으로 마감이 되었습니다. 세 종목 모두 거래량이 지금 잠잠합니다. 조용한 상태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이번 한 주도 힘든 모습으로 계속 진행이 되었습니다. 자, 그럼 하나씩 하나씩 셀트리온부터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셀트리온 외국인들 87억의 매도 우위를 보인 상황이고요. 공매도는 16,000주로 전일에 비해서 감소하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외국인 매도는 32,872주가 나타난 상황이고요. 창구별 움직임을 살펴보면은 모건스탠리, UBS, CLSA 창구를 통해서 4,413주가 나온 상태이고 그 이후에는 하루 종일 조용한 상황이었죠. 오늘 장중 움직임을 보면은 어제와 비슷하게 장중에 하락시키는 모습이 나오면은 또 끌어올리고 하락시키면 끌어올리고 이러한 상황이 나타나면서 지지선을 구축해 나가는 모습으로 해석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지난 6월 한 달 동안 셀트리온의 공매도 추이를 점검을 해보기로 하겠습니다. 이 그림을 보시면은 6월달 들어서 셀트리온의 공매도 막대기 크기를 보시면 되죠. 많이 나온 상황은 아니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고, 비중은 이렇게 뭐 쭉 이렇게 나오지만 한 달 동안 셀트리온의 공매도 수량은 41만 9,873주입니다. 일평균으로 수량의 비중은 3.59%입니다. 그리고 금액은 1133억인데요. 6월 한 달 동안 셀트리온의 공매도 세력들의 평균 공매도 가격을 살펴보게 되면은 26만 9,984원입니다. 현재 셀트리온이 26만 6천원이잖아요. 6월 한 달 동안은 손해는 안 난 상태죠. 6월 한 달 동안 전체적으로 41만 9,873주의 공매도를 펼쳤는데 잔고의 변화는 어떻게 되어 있는 것인가, 이런 부분들을 살펴봐야 되는 것이잖아요. 지금 6월 한 달 동안 보시면은 셀트리온은 6월 1일 날에 비해서 6월 30일 날 잔고를 비교를 해보면 오히려 줄어들었습니다. 잔고가 19,797주가 감소한 상황입니다. 6월 1일 날 비중이 2.95%였는데 6월 30일 기준으로는 2.93%잖아요. 줄어든 상황이죠. 그러면은 6월 한 달 동안 공매도 수량은 41만 9천 주였는데 공매도를 하고 그냥 계속적으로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한 달 동안 중간중간 계속적으로 숏 커버링을 하면서 없앴다는 이야기가 되는 것이죠. 전체적인 잔고는 아직도 400만 주입니다. 400만 주이긴 하지만 6월 한 달 동안 봤을 때는 잔고가 감소하는 모습이었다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이것은 결국 공매도 세력들이 지금 상황에서 6월달 주가가 별 움직임이 없었잖아요. 그러면서 자기들도 지금 계속적으로 눈치를 보고 있다. 이러한 측면으로 첫 번째 해석이 되고, 또 한 가지 측면은 이 공매도를 통해서 롱 숏 포지션을 설정을 한단 말이죠. 이런 측면에서의 전략들이었기 때문에 한쪽으로 치우친 상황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 이야기는 여기서 더 이상 크게 하락할 이유가 없다는 측면이 되는 것이고, 만약에 여기서 하락을 하게 되면은 자기들이 다시 숏 커버링을 합니다 하면서 대응을 하는 상황이고, 또 여기서 강하게 올라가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은 바로 숏 커버링을 하면서 상승 쪽으로 일단 길을 열어주는 것이죠. 그런 다음에 주가가 어느 수준까지 올라간 시점, 그런 시점이 왔을 때 다시 또 공매도가 들어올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을 합니다. 따라서 6월 한 달 동안 공매도 때문에 크게 오르지도 못했지만 그렇다 해서 공매도 때문에 크게 밀린 것도 아니었다, 이런 측면에서 접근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한편 헬스케어도 오늘 소폭 하락세를 보이면서 외국인들이 82억의 매도를 보이는 모습이죠. 오늘 공매도는 5만 2천 주, 전일보다 늘어났지만 항상 5만 주대, 3만 주대 이렇게 공매도가 나오는 상황이죠. 외국인 7만 1천 주를 매도를 한 상황이고, 창구별로는 오늘 조용했습니다. 외국인 움직임이 전혀 없는 상황이었죠. 셀트리온 헬스케어의 공매도 추이를 살펴보게 되면은 6월 한 달 동안 123만 5,841주의 공매도가 나왔습니다. 셀트리온보다 많이 나온 공매도 수량이었죠. 일평균 공매도 비중은 7.13%고요. 공매도 금액은 6월 한 달 동안 1,468억이 나왔습니다. 6월 한 달 동안 공매도 평균 가격은 11만 8,861원이죠. 현재 가격이 11만 4,800원입니다. 역시 이익이 난 상태이기 때문에 여기서 더 이상 크게 끌어내리지 않고 있는, 눈치 보고 있는 상황은 비슷한 상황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잔고를 살펴보게 되면 헬스케어는 6월 한 달 동안 잔고가 증가하는 모습이 연출이 되었습니다. 21만 5,822주가 증가를 하는 모습이죠. 비중으로 보더라도 6월 1일 날 0.81%에서 0.95%로 늘어나는 모습이 나왔잖아요. 그러나 전체적인 6월 한 달 동안 123만 주의 공매도 가운데서 지금 잔고가 늘어난 것은 21만 5천 주니까요. 나머지 100만 주 정도는 중간에 다 숏 커버링으로 해소가 된 것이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는 것이죠. 따라서 여러분께서 이제 오해를 하시는 것이, 외국인들이 공매도를 하면은 그 공매도 계속 붙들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롱 숏 전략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순간순간 계속적으로 숏 커버링을 해 나가면서 자기들의 헤지 포지션을 구축을 해 나가는 것이거든요. 그런 상황으로 이해를 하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전체적으로 공매도 잔고가 147만 주입니다. 그런데 전체적인 비중은 1% 정도가 아직 안 되는 상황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공매도가 6월 달에 증가를 했지만 위력적인 상황은 아닐 것이다. 이런 측면에서 접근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따라서 헬스케어도 6월 한 달 동안 공매도가 주가를 크게 위력적으로 좌지우지한 것은 아니었다는 측면에서 접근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제약은 오늘 보합선이죠. 제약의 모습은 십자 모양을 보이면서 양호한 모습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외국인들 43억 매도를 보인 상황이고 기관들이 3,840주를 매수죠. 외국인들은 26,000주 매도하는 모습입니다. 공매도는 늘어났죠. 3만 주입니다. 창구별로는 CS 쪽에서 19,000주를 매도하는 정도였고 매수 쪽은 조용한 상황이 나왔습니다. 제약이 먼저 치고 나가는 상황, 그 다음에 헬스케어, 셀트리온 이러한 상황들을 예상을 해볼 수가 있는 부분입니다. 제약은 6월 한 달 동안 공매도가 전체적으로 61만 7,500주가 나왔습니다. 일평균으로는 7.87%의 비중이고요. 940억 금액이 되는 것인데요. 공매도 평균 가격을 보시면 15만 2천원대잖아요. 현재가가 16만 2,700원이니까 지금 공매도 세력들은 손해가 나 있는 상황이 되는 것이죠. 따라서 한편으로 봤을 때 셀트리온 제약이 여기서 더 강하게 치고 나가버리면은 이 공매도 손해이기 때문에 숏커버링이 계속적으로 나올 수 있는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고, 실제적으로 잔고 상황을 살펴보더라도 6월 초에 38만 주였잖아요, 잔고가. 그런데 6월 30일 날 66만 5천 주로 크게 늘어납니다. 따라서 셀트리온 제약은 28만 2천 주가 한 달 동안 잔고가 늘어났습니다. 비중 측면에서는 1%대에서 거의 2%대까지 올라가는 상황이죠. 자, 이것을 봤을 때 제약이 상대적으로 헬스케어나 셀트리온보다 주가가 올라간 상황이잖아요. 올라가니까 역시 공매도가 나오는 상황인 것이죠. 즉 다시 말씀드리면은 주가가 지금 바닥권에서 횡보를 할 때는 생각보다 공매도가 별로 안 나온다는 이야기가 되는 것이고, 주가가 치고 올라가게 되면은 공매도가 높은 가격에서 계속적으로 나오는 것이죠. 그러면서 자기들이 평균 단가를 자꾸 높여나가는 상황으로 해석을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러나 제약도 공매도가 증가를 하는, 공매도 잔고가 늘어나는 모습이 나오긴 했지만 주 세력들이 국내 기관 투자가들이잖아요. 여기서 만약에 세게 올라가 버리면은 계속적인 공매도를 할 것이냐, 그렇지 않으면은 숏커버링을 할 것이냐, 이런 부분들은 외국인들이 당연히 결정을 해야 되겠죠. 이 부분들이 여러분들 해석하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왜 그러냐 하면은 이것은 평균적인 개념으로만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것이지 개별적으로는 다 다르고 어떻기 때문에 이런 것을 어떻게 정답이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두 가지 방향을 생각을 해보면서 우리가 대응을 하자, 이런 개념이 되는 것이죠. 따라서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6월 한 달 동안 외국인들 쪽에서의 공매도는 셀트리온 그룹주 세 종목 다 같은 개념이죠. 공매도가 줄었던 공매도가 늘었던 간에 주가에 큰 영향이 없었다는 측면에서 접근을 할 수가 있는 것이고, 오히려 여기서 주가가 더욱더 강하게 올라가게 되면은 다시 공매도는 늘어날 가능성은 있다는 측면에서 접근을 할 수 있는 것이죠. 따라서 현재의 가격대에서는 공매도들이 여기서 주가를 끌어내린다 하더라도 금방 또 끌어올리는 상황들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주가는 좀 지지부진하게 움직이는 상황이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고, 이러한 수급의 변화는 상황에 따라서 언제든지 바뀔 수 있다는 측면이 중요한 것이죠, 여러분. 그렇다면 이 수급의 변화가 언제쯤 나올 것인가, 이런 부분이잖아요. 바로 다음 주죠. 다음 주 렉키로나주의 델타 변이 바이러스에 대한 동물 실험 결과가 나올 가능성이 있다는 측면이잖아요. 물론 7월 9일, 12일 학회 이전에 나올 것인지 아니면은 그 이후에 나올 것인지는 알 수가 없는 부분이긴 합니다만은, 따라서 이 부분이 좋은 결과가 나오게 된다면은 지금 치료제 가운데서 리제네론도 마찬가지, GSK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델타에 대해서는 다 속수무책인 상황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경쟁력 측면에서 상당히 우위를 점할 수 있는 부분이 되는 것이고, 이에 따른 수출 이런 부분들도 의외로 좀 빨리 앞당길 수 있는 상황이 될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판단을 내려보는 것이죠. 물론 그동안 아무리 호재가 나와도 주가가 안 움직였다. 맞습니다. 뭐 그런 상황들이 계속적으로 나오는데요. 주가가 탄력적으로 올라가는 상황들이 나오게 되면은 숏커버링이 나오고 어느 가격대까지 간 이후에 거기서 공매도들이 나오는 상황이라는 것이죠. 따라서 지금 여기에서는 하락에 대한 우려보다는 상승 쪽에 초점을 맞추는 자세가 필요해 보입니다. 감사합니다.